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소식도 이번 구월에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아이폰 라인업에 관한 내용 집중적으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어제 테크투데이를 통해 잘못 전해드린 소식 다시 한번 정정하고 이어서 새로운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Jon Prosser를 통해 이번 아이폰에서 마스크와 김서린 안경을 착용해도 Face 아이디가 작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새로운 하드웨어를 테스트 중에 있고, 이번 아이폰의 기기 내장으로 모듈이 탑재되는 것이 아닌 마스크를 껴도 인식이 되는 Face 아이디 카메라가 추가적으로 탑재된 핸드폰 케이스와 같은 별도의 액세서리를 착용함을 통해 작동되는 방식이라고 언급하였다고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 이에 대해서 정정해드리자면 Jon Prosser는 마스크나 김서린 안경을 착용해도 Face 아이디 카메라가 인식될 수 있는 관련 모듈을 현재 애플이 개발 중인 것이고, 작년에 출시됐던 아이폰 십이 라인업 기반에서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었으며 해당 기술은 최근에 테스트를 시작하였고, 이번 아이폰 라인업의 캐드 도면과 비교했을 때 관련 하드웨어 레이아웃이 정확하게 일치하여 이번 아이폰 라인업에 탑재될 가능성이 있고, 테스트는 최근부터 시작되었기에 정식 출시돼도 나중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기능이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운 소식 다시 한번 전해드리자면, 이전까지는 이번 아이폰 라인업의 출고가가 모두 동일할 것이라고 언급됐었지만 대만 아이티 매체 디지타임스는 별개로 애플의 칩셋을 공급하는 대만 반도체 회사 티에스엠씨의 칩셋 생산 비용이 인상됨을 통해 이번 아이폰 라인업의 출고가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디지타임스는 애플뿐만이 아니라 티에스엠씨로부터 공급받는 업체들 또한 포함이라고 언급하였으며, 현재 애플 내부에서는 가격 인상 관련에 대하여 검토 중이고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인상될 수 있고 인상은 내년 일월부터 진행할 것이라고 티에스엠씨는 통보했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디지타임스가 언급한 사항이 사실이라면 기기 출고가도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인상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이에 대해서 더 자세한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존 프로서가 직접 운영하는 매체 프론트페이지 텍을 통해 다시 한번 이번 아이폰 라인업은 일 차 출시국 기준으로 팔월 십칠일에 정식 출시하고 에어팟 삼 세대는 삼십 일에 출시할 가능성이 있다고 확인해 주었으며, 코로나 상황 이전에 애플 이벤트를 진행했던 매뉴얼대로 간다면 구월 칠일에 애플 이벤트가 진행될 것이라고 공식 언급을 하고, 십사일에 애플 이벤트, 십칠일부터 사전 예약 시작, 그리고 구월 이십사일이 정식 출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애플워치 세븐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자면, 어제 사십오 밀리미터 가죽 스트랩이 유출된 것에 이어 애플의 사십일 밀리미터 솔로 루프 밴드 실물이 트위터 아이티 유출가 마진부를 통해 유출되었고, 마진부는 이전에 출시됐던 사십 밀리미터와 사십사 밀리미터 스트랩도 여전히 지원은 하긴 할 것으로 보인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더 추가적인 소식이 있을 경우 차후에 전해드리도록 하겠으며, 오늘 테크투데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